네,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또 레고 전쟁터를 만들어 보았는데요. 일단 전체적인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 이렇게 죽은, 아, 총 맞은 사람도 있고요. 이렇게 독일군, 또 여기에 히틀러가 있습니다. 또 여기는 제가 만든 그 뭐라고 해야 되지? 네, 대포, 아, 대포라고 해야 되나? 네, 대포 같은 거를 만들었고요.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는 포로들을 잡혀가지고 고기방패를 쓰는 거고요. 독일군들이. 여기는 칼을 찌르, 총 맞은 이 군인도 있습니다. 미국 군인. 다음은 여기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미국 군인 정품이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미, 미국 군인 정품이, 아, 이거 뭐야? 정품이 이렇게 있습니다. 커스텀이고요. 브릭커맨더에서 샀어요. 이렇게 장교, 장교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굴을 파놨고요. 여기는 총탄을, 네, 무기 상자와 박격포가 있습니다. 또 여기는 높은 계급의 저격수가 있고요. 네, 벙커에서 총을 쏘는 사람이 있습니다. 뭐 이런 소품들도 제가 다 만들었고요. 철조망도 다 만들었습니다. 이걸 자세히 설명해 드리자면요. 이 삼십이 곱하기 삼십이 곱하기 삼십이 판을 삼십이 곱하기 삼십이 판을 여섯 개 사용하여 만들었고요. 만드는 데는 한 두 시간 걸렸어요. 이제 제가 여기서 스톱모션을 찍을 예정인데 많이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감사합니다.